353번째 독서 요약입니다.
독서 요약은 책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책에서 얻었던 깨달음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서 요약을 하면 책을 한 권 끝냈다는 성취감도 들어 독서를 지치지 않고 계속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독서 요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책 정보.
제목, 독점의 기술.
저자, 밀렌드 M. 레레.
출판일, 2022년 1월 12일.
책의 중심 키워드, 독점, 기업.
개인적 소감.
기업 투자에 관심이 많아 읽은 책입니다. 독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저자 소개, 밀렌드 M. 레레.
1977년부터 2009년까지 미국 일리노이 주 시카고에 있는 전략 컨설팅 회사 SLC 컨설턴트의 창립자이자 이사를 역임했다. 하버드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으며 현재는 핀테크 스타트업인 탕남 솔루션 LLC의 창립자이자 대표이사를 역임하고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독점 기술.
1. 특정 시점에 제품과 서비스를 파는 유일한 판매처가 되어라.
2. 약점을 강점으로 끌어내라. 그곳에 독점의 기회가 있다.
3. 경제학 원론 관점으로는 절대 독점을 설명할 수 없으며 독점 추구는 자본주의의 핵심이다.
4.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라는 환상에서 벗어나라.
5. 독점의 원천이 무엇인지 고민하라. 기술과 자본은 독점이 아니다.
6. 독점을 차지했다면 그 다음은 방벽을 쳐야 한다. 어떤 방벽이 도움이 될지는 각각의 독점 상황에 달려있다.
7. 신경쟁시대 전통적 자산 독점 대신 소비자의 입맛에 맞춘 독점을 제공하라.
8. 독점의 여부는 기업의 시장 가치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다.
9. 고객 경쟁사 산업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라.
10. 독점의 원천은 하나가 아니라 복합적이어야 한다.
11. 독점은 만드는 것만큼 지켜내는 것 또한 중요하다. 하지만 많은 사업가들이 이점을 놓치고 후회한다.
12. 핵심 믿음을 깨고 신입처럼 시장을 바라보라. 그곳에 독점의 기회가 있다.
13. 기회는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다. 하지만 많은 사업가들이 멀리 있는 기회를 쫓느라 눈앞에 귀중한 기회를 놓치곤 한다.
14. 모든 훌륭한 전략이 독점을 만들어내는 것과 관련이 있지는 않다.
15. 독점의 세계에서는 효과적인 전략보다 우선 시작하는 것이 더 유리하게 작용할 때가 많다.
16. 사업과 회사가 10년 뒤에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다면 질문을 바꿔라. 무엇을 하겠는가 대신 어떠한 상황 변화가 생길 것인가로 말이다.
17.
영원한 독점은 없다. 개방 시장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
독점은 회사의 주가를 움직인다고. 회사가 독점으로 누리는 고수익은 금전적 리스크가 매우 적거나 아예 없기 때문이다. 평균 이상의 수입을 내는 기업은 반드시 어디에선가 독점을 수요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소유할 수 있는 영역이 크면 클수록, 그리고 그 회사가 그 영역을 배타적으로 오래 수요할수록 기업의 가치가 더 커진다. 비즈니스는 경쟁이 아니라 독점이라고 하면 어떨까? 많은 사람이 놀랄 것이다. 우리는 지금부터 비즈니스의 숨은 진실, 즉 독점의 법칙을 파헤치려 한다. 독점의 법칙은 근본적인 새로운 통찰력을 제시한다. 왜 어떤 회사는 성공하고 어떤 회사는 뒤처지는지, 왜 어떤 산업 분야에서 이미 한번 성장한 회사는 기회를 놓치는 반면 스타트업은 성과를 내며 따라잡는지, 회사의 실제 시장 가치를 결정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요인들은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경제학 원론의 독점에 대한 정의는 이 책을 읽는 동안만큼은 머릿속에서 지우길 바란다. 특히나 독점이 반사회적이고 불법적이며 반윤리적인 것이라는 관념은 꼭 버려두어야 한다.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독점은 모든 비즈니스 성공의 핵심이다. 항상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가치를 이어가는 회사를 세우는 데 관심이 있다면 독점의 추구는 상도에 맞는 일일 뿐 아니라 필수적인 일이라 하겠다.
독점을 분류하는 방법에는 소유할 만한 영역의 크기와 독점 기간의 길이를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 있다. 소유할 만한 영역이 작고 제한된 수의 고객과 며칠 못 가는 기간을 가진 형태부터 영역이 엄청나게 크고 몇백만 명의 고객이 있는 대륙에서 몇 년 혹은 수십 년간 이어지는 형태까지 나뉠 수 있을 것이다.
브랜드 독점을 포함한 자산 독점은 알아보고 이해하기가 상대적으로 쉽다. 우리가 만질 수 있거나 느낄 수 있는 것, 혹은 독특한 제품, 동경할 만한 브랜드처럼 감정적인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상황적인 독점은 자산 독점보다 더욱 복잡하고 미묘하다. 그러나 오늘날처럼 경쟁이 매우 심한 환경에서는 자산 독점보다는 이런 상황적 독점을 찾아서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 더구나 그 복잡성과 미묘함으로 인해 상황적 독점을 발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경쟁자의 도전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다.
수익성은 궁극적인 독점 시험대다. 현재 소유한 독점이 무엇인지 알아내려면 이익 추이를 자세히 관찰해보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인 이익을 내거나 아예 손실을 내는 큰 사업이나 제품 라인 안에도 독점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이런저런 수치를 하나씩 철저히 살피다 보면 그 규모가 작더라도 나머지 부문을 모두 책임져 줄 수도 있는 괜찮고도 감미로운 작은 독점을 찾게 될지 모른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 무엇을 찾고 있는지 또 그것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안다면 소유할 만한 새로운 영역이 열리는 시기를 예상할 수 있다. 물론 가장 먼저 차지할 수도 있을 것이다.
따라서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독점이라는 뛰어넘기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한 핵심은 타이밍이다. 현재 독점 영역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 그 자리가 모래 속으로 가라앉으려 할 때 뛰어넘어갈 곳은 이미 없을 것이다. 썬마이크로 시스템즈에 이런 일이 생겼다. 이 회사는 자신의 유닉스 시스템이라는 땅 조각에 너무 오래 있던 탓에 리눅스로 점프할 수가 없었다. 이와 마찬가지로 블록버스터도 소포 배송을 통한 영화 대여나 다운로드 방식의 영화 서비스로 도약하지 않고 DVD 대여점 사업이라는 땅 조각에 너무 오래 머물렀다.
모든 독점은 결국 개방된다. 그리고 독점은 한번 사라지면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다. 황금 알을 낳는 거위는 이제 평범한 하얀 알을 낳고 독점 기간 동안 누렸던 황금 알은 이제 과거의 유물이 되었을 뿐이다.
독점이라는 뛰어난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한 핵심은 타이밍이다. 현재 독점 영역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 그 자리가 모래 속으로 가라앉으려 하기 때문에 뛰어넘을 수 없다. 반대로 너무 빨리 점포를 해도 문제가 생긴다. 믿고 착지한 그 새로운 땅 조각이 한낱 신기루에 불과할 수 있기 때문이다.
꾸준히 변화가 일어나는 세상에서 최악의 실수는 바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이상으로 독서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